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라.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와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한마디는 믿음의 본질을 꿰뚫는 말씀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라는 말에는 의심과 두려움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하실 수는 있겠지만 제 상황은 좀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자주 하는 말 아닐까요? 우리도 기도하면서 종종 이런 마음을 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는 확신입니다. 그분의 뜻과 때를 신뢰하는 믿음입니다. 환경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나의 생각보다 크신 주님을 붙잡는 믿음 말입니다. 현실보다 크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 어떤 문제 앞에서 할 수 있거든이라는 말을 하고 있나요? 그 말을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로 바꿔보세요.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하루에 한 번 좋은 말씀을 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아멘입니다.